풍! 사월 이십이일 업데이트 이벤트 신석샵 밸런스패치 운영자에게 한마디. 업데이트 흑룡의 환영. 흑광화가 신규 흑광화로 변환되었으며 경험치량이 상승하였습니다. 흑광화 드랍률이 하향이 되고 상점 교환에서 흑광화가 하향이 되어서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흑룡의 환영에서 원석 아이템이 총 스물아홉 종 추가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자동사냥 노가다로 에프 이 수직 퀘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원석 주머니 일 호는 이중의 랜덤이고 원석 주머니 이 호는 이중의 랜덤입니다. 변화로도 상위 외형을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수호석 외형 개별 스펙을 확인해보면 주머니 일, 이 호에서 중첩된 유령, 염화, 흑신시의 경우 개인 스펙은 체력 오백, 치방 십입니다. 변환해서 나오지 않고 주머니 일에서만 나오거나 주머니 이에서만 나오는 외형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개인 스펙은 체력 천에서 삼천, 치방 십 또는 방어력 십입니다. 주머니 일 또는 주머니 이에서 획득 가능하고 변환으로 변환할 수 있는 수호석의 경우 체력 사천, 방어력 삼십, 공격력 오 또는 치피 오 또는 공력 오입니다. 수호석 외형은 개별 능력치뿐만 아니라 여러 개를 획득했을 때 세트 옵션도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고대 액세서리, 설풍반지, 설풍 귀걸이가 고대로 각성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챌린지를 계속해서 천부 해방석을 수집해야 됩니다. 본인이 충분한 스펙이 되었을 때 꼭 챌린지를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철의 방주, 이넴 아두는 체감이 될 정도로 너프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미 깨고 있는 기존 파티의 경우 파쇄를 잡을 때 조심해야 된다고 합니다. 파쇄형이 갑자기 죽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삼 렙 설풍이 너프됐다는 사람과 똑같다는 사람이 있는 것을 보아 엄청 의미 있는 너프라기보다는 적당한 너프인 것 같습니다. 말림협곡, 빛나는 보석망치가 교환 물품에 추가되었습니다. 보석망치 한 개당 주화 각각 삼백 개씩 필요하기 때문에 거의 무의미한 패치로 생각됩니다. 밤의 바람 평야, 퀘스트가 패치되었는데 기존에 있던 삼성까지 구무학을 잡을 시 월강화 한 개가 세 개로 변환되었고 육성까지 구무학을 잡을 시 빛나는 홍문 각인서를 획득 가능한 퀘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교환 물품의 경우 변화가 없으니 하루에 한 번만 밤바 육성까지 가오는 것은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벤트 하늘공원에서 어트랙션 사월 이십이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사 주간 진행하며 하루에 기본적으로 여섯 개 받을 수 있고 소울 멤버십 또는 피씨방에서 진행을 하면 추가로 다섯 개를 받아서 하루에 총 열한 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울 멤버십 또는 피씨방의 경우 총 이백구십팔 개를 얻을 수 있고 나머지 분들은 총 백육십팔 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옷의 경우 청명, 청명 모자, 청명 마스크가 있고 총 백사십 개가 듭니다.
소울 멤버십을 하지 않았거나 피씨방을 가지 않을 경우 옷을 다 얻으려면 총 사 일을 제외하고 모든 날짜를 이벤트에 참석해야 됩니다. 소울 멤버십과 피씨방의 경우는 십이 일을 제외하고 모든 날짜를 참석하셔야 됩니다. 나머지 남는 물품을 교환할 때는 보석망치가 없는 분들은 보석망치를 우선 구매하시고 나머지 분들은 하늘공원 깜짝 상자로 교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계정당 보석망치가 백오십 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본캐는 하늘공원 깜짝 상자로 교환해 주시고 부캐의 경우 보석망치를 구매해서 옮겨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신석금고 결정 패키지 사월 이십이일부터 오월 육일까지 진행되며 신석 오천 개, 홍문수 결정 열두 개, 수호수 결정 열두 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 신석을 충전한다면 꼭 지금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신석샵 이공이공 무리정령 패키지 외 일 종을 출시했습니다. 개당 오천 신석이고 오만 원입니다. 계정당 두 개씩 구매 가능하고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홍문 특별 비밀공개의 경우 오백 금이 확정으로 획득 가능하고 나머지 금이 확률로 나오게 됩니다. 확률 가치를 확인해보면 총 이천칠십오 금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고급 진화석은 천삼백오십 금이고 월석은 십오 금이고 선단은 구 점 오 금이므로 총 이만 사천이백칠십오 금입니다. 현재 금 시세가 천 금당 천오백 원이므로 총 삼만 육천사백십이 원의 가치가 있습니다. 만 삼천오백팔십팔 원으로 생명력 사천과 방어력 오십, 공격력 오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만 칠천백칠십육 원으로 생명력 팔천, 방어력 백, 공격력 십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각성을 하면 또 수치가 늘어나게 되는데 각성을 두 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총 네 개를 사야 되고 총 이십만 원이 들고 개당 이만 사천이백칠십오 금을 획득 가능하므로 구만 칠천백 금이 되고 수호수가 개당 천 금이므로 총 여섯 개가 들기 때문에 구만 천백 금이 남게 됩니다. 이것을 현금화시키면 십삼만 육천육백오십 원이 됩니다. 총 육만 삼천삼백오십 원으로 생명력 이만과 방어력 백오십, 공격력 십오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홍문보석 패키지 사월 이십이일부터 오월 이십칠일까지 판매하고 오천 신석에 사성교환권 두 개, 옷 한 개를 구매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봄빛 보물찾기. 열쇠를 돌려서 랜덤으로 나오는 상자가 나오면 열쇠를 돌려서 랜덤으로 상자가 나오면 그 상자에서 랜덤으로 무언가가 나오는 랜덤의 랜덤의 랜덤을 가지고 있는 상품입니다. 신기한 것은 오 등에서 칠 등까지 빛나는 여광 각인서를 획득 가능하고 사 등은 두 개 획득 가능한데 석판 각인 시 무조건 파란색 또는 보라색이 나오게 되며 본인이 원하는 게 나올 확률은 일 점 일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밸런스 패치. 정말 정말 오랜만에 밸런스 패치 내역이 나왔습니다.
사월 이십구일부터 진행이 되며 삼 주 동안에 지속적으로 보완할 것이니 모두들 얻고 싶은 것을 얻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전장의 랭킹, 전투 상황, 팀원 조합을 통한 분석, 일 인, 이 인, 육 인에 따른 결과 분석, 문파전 등등 많은 내용에서 판단하고 수정하게 될 예정인 것 같은데, 패치된 이후에 패작을 하거나 abusing을 하게 되면 현재 전장의 매칭이 안 잡히는 상황이 그대로 남아있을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정한 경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던전의 경우 clear 디피에스를 바탕으로 조정할 예정이라고 하니 조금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십구일 패치될 것을 확인하면 검사, 기검, 쾌검, 상향, 권사, 적호, 청룡, 전장 하향, 적호, 청룡, 흑량, 던전 상향, 역사, 태산, 칠흑, 쌍월, 상향, 종횡무진 특성, 무진, 재사용시간 증가, 기공사, 초열 상향, 혹한 결빙공 개편, 음양 하향, 암살자, 무영 상향, 암영은 잘 모르겠음. 소환사, 조화, 자연 상향, 린검사, 풍운, 성감 상향, 정장 상향, 주술사, 왜곡 상향, 기권사, 금강 상향, 격사, 마탄 상향, 투사, 혈기, 전장 상향, 섬검, 전장 던전 상향, 궁사, 여명 하향, 질풍 상향. 전반적인 상황은 이렇게 표시되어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이십구일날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운영진에게 한마디. 우선 코로나 사태에도 일을 하신다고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그러나 현재 상태를 보면 다음 신규 던전이 신법기 연구소라는 소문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총 육 개월 동안 새로운 시스템의 신규 던전이 없다는 말이 되게 되는데 정말로 너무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신규 던전이 없이 기존 던전을 리뉴얼하면서 계속해서 각성 수호석의 외형 간격이 짧아지고 있습니다. 출시하는 것은 좋으나 조금만 조금만 템포를 낮추어 주셨으면 합니다. 은광이는 일월 이십구일, 청홍랑은 삼월 십팔일, 물의 정령은 사월 이십오일날 출시되었으며 은광이와 청홍랑 사이는 칠 주간이었고 청홍랑과 물정령 사이는 오 주간입니다. 시스템 개편을 하면서 점점 신규와 복귀 유저들이 게임을 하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계시는데, 지금 나오는 신규 던전이 단지 리뉴얼이라는 것과 퀘스트템의 간격이 계속 좁아질 경우 사람들의 이탈을 불러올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밸런스 패치의 경우 정말 정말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규와 복귀가 게임을 접했을 때 보석망치가 너무너무 부족합니다. 무기에도 보석홈이 있고 수호석에도 보석홈이 있는데 수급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극악입니다. 예를 들어서 말림의 경우 각 삼백 개씩 삼백 개를 모으는데 엄청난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모아서 교환한 망치의 개수는 고작 한 개입니다. 보석망치의 개수를 열 개로 늘려주시던가 보석망치를 아예 삭제해 주셨으면 합니다. 솔직히 기존 유저의 경우 보석망치는 창고에 쌓여있는 물품일 뿐이지만 신규와 복귀는 내가 템을 맞추어도 착용하지 못하는 애물단지 같은 물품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이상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